자, 변태바바가 왔고요. 이제 변태바바가 함성을 쓰면 잡으세요. 지금 피통이 2400이에요. 그러니까 일명 함성바바. 함성바바 이제 변태바바가 들어오실 거거든요. 아, 용병 세팅을 고뇌로 바꿨다? 아, 액트5로? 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액트5 용병을 고용하셨고, 이제 액트5 용병에다가 이제 고뇌를 착용시켰다고 합니다. 액트3 용병이 이제 그 마법을 쓰는 그런 아이죠. 어우, 좋아, 좋아. 일단 피는 잘 빠져요. 그쵸? 보시면은 피는 잘 빠져. 야, 피통 3000 됐어요. 333. 333 좋아요. 네. 변태바바. 그러니까 저희 인간 콜트. 네. 인간 콜트가 오셨습니다. 네. 3300. 네, 그러니까 인간 콜트. 함성만 질러주고 저는 스로잉으로 던지기만 하면 됩니다. 네. 아우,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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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아니, 이 캐릭은 그리즐리님 거예요. 네. 변태 함성바바는. 그렇죠. 변태 파티예요, 이거 지금. 수량 한번 체크하고, 수량 6개. 6개 없다. 바꿔치기 하고. 자, 수량이 없을 땐 빠르게 변경을 해줘야 됩니다. 싸워야 되니까 계속. 오도 한번, 아, 감사합니다. 야, 일단은, 제가 뭐, 일단은 여기 용병이 잡아주고 제가 뭐 하는 건데, 아, 액트5 바바 용병을 구하셨구나. 그냥 액트3가 아니고, 일단 제가 거의 혼자 다 사냥 중이거든요. 시원시원하죠? 네. 지금 그리즐리님 오셔갖고 함성을 저한테 질러주시고, 제가 거의 다 잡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우, 노바 터지는 거 보세요. 생각보다 잘 싸웁니다, 진짜. 이 변태적인 바바. 잘 싸워요, 진짜.
변태바바의 조화. <laughs> 수량 체크하고. 자, 일단은 마을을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아, 저 피흡이 잘 되면은 엄청날 것 같죠? 이따 바바리안 잡을 때 너무 기대하지 않습니까? 어디 갔어, 이 녀석. 너무, 너무 빠른데? 자, 들어와. 들어와. 아우, 좋아요. 자, 물약 좀 챙겨 먹을까요? 아우, 그냥 던지면 녹아, 그냥 진짜. 총알, 총알, 그쵸? 뭔가 표창을 던지는 닌자 같은 느낌인데 덩치는 닌자가 아닌 느낌. 아, 슬가 느낌이 확실히 피흡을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하지만 슬가보다는 일단은 저는 일단은 딜을 위해서 길렴 뚜껑을 착용했고, 알겠습니다. 아, 포탈, 포탈? 어우, 시원시원하죠, 진짜? 녹아요, 녹아, 녹아. 그냥 싹 녹아버립니다, 그냥 샤르르. 재밌다, 이것도 생각보다. 생각보다 이 조합 괜찮은데요, 네. 변태 함성바바랑 스로잉바바 둘이 가니까 <laughs> 이야, 이 조합 괜찮은데요? 자, 물리내성이 나왔습니다. 자, 이럴 때는 버서크로 찍어버리면 돼요, 그냥. 들어와. 들어와. 찍어버리면 됩니다, 네. 물리내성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찍어버리기 가능합니다. <laughs> 아, 고뇌용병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고뇌용병 있다. 걱정하지 말아라. 알겠습니다. 어우, 세요, 세요. 진짜 세요. 한치 오징어라고 얕보지 마라. 그쵸? 한치 오징어 나가는 게 총알이에요, 총알. 따발총, 진짜. 아, 이런 바바, 아, 처음 보십니까? 예. 한치 오징어 바바. <laughs> 굉장히 빠르죠, 네. 그냥 뭐, 총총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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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죠, 네. 거의 뭐, 액트3 거의 원주민 느낌. 그쵸? 액트3 이제, 기드빈 가면은, 네, 독침을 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아이들. 네, 그런 느낌이랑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굉장히 빨라요, 지금 진짜. 공속에 지금 파낙 오라까지 적용받다 보니까 엄청납니다, 진짜. 맞아요, 네. 이게 지금 변태바바 이제 그리즐리님의 이제 그 배틀크라이 이거라면은 이제 몬스터들이 이제 공격력을 이제 데미지를 저하시켜 이것도 효과가 한몫 있죠, 진짜. 맞습니다, 네.
제가, 12원소 바바 하면은 재밌을 것 같다. 아니, 예, 저는, 절 놓아주세요. 제발. 네. 절 놓아주세요. <laughs> 자, 바바리안끼리, 디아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가자. 와, 배틀크라이 집어넣고, 한치 오징어 던져버리고. 오, 생각보다 빨리 빼요. 나름 변태가 왔는데, 그쵸? 자, 여기서 버서크 데미지. 후아. 후아, 후아. 어우, 생각보다 재밌어요, 진짜. 좋아요, 진짜. 자, 우리 변태바바 조합끼리에서 바바리안의 함성바바와, 네, 한치바바. 기깔납니다. 아, 한치, 아, 이거, 한치, 이거, 시세 올라가는 소리가 들립니까? 수량 체크하고. 와, 녹아, 녹아, 녹아. 녹아요, 진짜, 이거. 또 있나? 뭐, 총 날리는 것 같아, 총 날리는 거, 진짜. 아니, 이거 보세요. 총이에요, 총, 무슨 총. 따바총 같이, 띠로롱, 막 이런 느낌이랄까, 진짜. 수량 체크 한번 하고. 와. 야, 이 세팅 이거 기가 막힌데, 이거 진짜. 진짜 천천히 잘 잡아요, 진짜. 아, 변태아바 두 명이면 바알도 가능하다. <laughs> 아, 수합하시면 오케이. 수합을 해놓게, 이렇게. 야, 무슨 따바총이네, 이거 진짜. 타격감이, 진짜 좋아요, 진짜. 이게 타격감이 생각보다 안 좋을 줄 알았는데, 레지가 두 줄밖에 없네. 버려버리고요. 타격감이 생각보다 진짜 좋아요. 정말로. 노바까지 한번 터지다 보니까 뭔가 그 타격, 그 노바 터지는 맛도 있어요, 이거 지금 진짜. 보시면은 여기 노바가 타격 시 9레벨이 두 개가 터져버리거든요. 맞습니다. 우와, 재밌다, 이거 진짜.
아, 그치, 그치. 자, 피통. 용병 피통 볼까요? 자, 라이프가 4000이에요. <laughs> 예, 용병의 피통은 3700. 저는 333. 어우, 좋아요. 라이프랑 마나 여기 클릭하시면 돼요, 여기. 자, 여기 클릭. 클릭하면 없어지죠? 여기 가운데 클릭하세요. 있죠? 클릭하세요. 없어졌죠? 다시 클릭하세요. 생겼죠? 요렇게 하면 됩니다. 한치 오징어 애들이 정신 못 차리는데요, 진짜? 자, 바에 가볼게요, 이제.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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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빨라, 빨라, 빨라. 배틀크라이까지 집어넣으니까, 빨라요, 빨라. 야, 제가 한치 한치 했지만 진짜 제가 한치바바를 할 줄이야 생각도 못했네, 진짜. 아, 근데 이거 지상님 거 개꿀잼이에요, 진짜. 빨라, 빨라, 빨라. <laughs> 뭐 따바총 쏘는 거 같은데, 이거 진짜? 반대로. 아, 저 수리 좀 하고 올게요. 빨간색이 떠요, 여기.
Service.
아. 오케이. 한치 오징어 가자. 야, 잡았어, 진짜. 한치 먹고 진짜, 야, 남잔 역시 바바죠. 진짜 이거 너무 재밌다, 이거 진짜. 아, 그리즐리님이 뭐라 하시는지 아십니까? 역시 변태끼리 만나서 시너지가 배가 된다. <laughs> 그쵸, 예. 변태 함성 바바와, 예. 함성만 세팅해서 이제 용병이 잡는 바바거든요. 네. 그러니까, 주는 이제 배틀 오더스 이제 콜투, 인간 콜투고, 용병이 잡는 세팅의 그 변태 바바고요. 이것도 이제 한치 오징어 바바인데, 기깔나네.
뭔가 그리고 변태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네, 와이엄 하이드가 너무 신의 한 수였어, 저한테는. 네. 아시겠지만, 세이크나 이런 거를 입었으면 멋이 없었을 거야, 진짜. 네. 이렇게 변태의 바바 같은 경우는 이런 갑바를 입어야지. 이렇게 보시면은 일종의 멋없이, 빨간색 팬티를 입어줘야 돼요. 그쵸? 여기 보시면은, <laughs> 고국, 그리즐리님도 빨간색과 팬티를 입고 있으시거든요. 예, 그쵸? 예. 예, 이게 이제 변태 바바들의 룩이거든요. <laughs> 아, 기깔납니다, 진짜. 그쵸, 예, 그쵸, 맞습니다. 네. 바바리안 분들 자, 이렇게 벗어야 돼, 이렇게. 예, 이렇게 벗어줘야 돼요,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 이게.
한치하면은 아무도 모르고 저희 시청자분들밖에 몰라요. <laughs> 예, 저 윙드나이프가 <laughs> 원래 명칭입니다. 맞습니다. 네, 예. <laughs> 윙드나이프가 명칭이고, 제가 이제 한치 닮아갖고, 한치 한치 그래갖고, 예, 그렇게 하시면 다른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진짜. 아, 너무 재밌다, 이거.